이제 사회가 피라미드 구조라고 하죠. 이제 기존에 우리가 알아왔던 그 이영훈 교수가 실컷 얘기했던 프로테스탄트 자본주의는 이제 한물이 갔습니다. 이제 모든 앞으로 이 사회는 피라미드 구조로 되돌아갈 겁니다. 전형적인 피라미드 구조 사회는 중세 암흑시대나 또는 뭐 로마 제국도 마찬가지고 다 그런 식이에요. 독재죠. 그리고 어, 휘하의 공산주의에는 이제 당원들, 당 귀족들이 있고, 어, 로마 제국에는 역시 귀족들이 있고 원로원이라든지 이런 자들이 있고, 지금 이 시스템에서는 에, 엘리트들이라고 불리는 자들이 있죠. 그런 자들이 부를 독식하고 그 밑에 그 하청업자들이 있고 군인, 경찰 이런 자들, 그들의 이익을 위해 봉사하는 어, 셰파드들이 있죠. 어, 동물농장, 오지, 조지 오웰의 동물, 동물농장에 나오는 이 개떼들이 있죠. 이런 자들이 있고 그 밑에서 민초들이 신음하는 시대가 오는 거예요. 근데 이 질서가 이전에 보다 앞으로 더 탄탄해지고 어떤 계층 간 이동도 불가능해지는 그런 시스템적으로 닫혀있는 피라미드가 올 거예요. 그게 대환란이에요. 그러니까 대환란 시대가 되면 이걸 아셔야 되는 게, 대환란 시대가 되면 지금의 빈부격차라든지 지금의 뭐 중국도 심하지만 한국도, 한국도 심한 부분이 있고 하지만은 어, 대환란 때는 상상도 할 수가 없어요. 그때는 저 꼭대기나 그 밑에 있는 자들의 부와 어, 일반인들의 부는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차이가. 그래서 게다가 어떤 변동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표를 받기 때문에 표를 받고 신분이 고정되는 거예요. 그것을 말하자면 어, 미국이 성장하고 미국이 역사적으로 이 신생국가인 미국이 어떻게 성장했냐면 어, 뭐지? 계급적으로 사람들을 차등하고 단속하고 어, 계급에 따라서 신분을 쪼개가지고 뭐나 하, 어, 뭐 인도처럼 그렇게 안 했어요. 그러니까, 또, 그러니까 능력만 있으면 구두 닦기도 대통령 할 수 있고 그런 나라. 아니 물론 순수하게 그랬다는 뜻은 아니고요. 그런 게 이제 허용돼 있다는 뜻이에요. 예, 예, 진짜로 그런 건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미국이 발전했는데 그게 지금 현대 자본주의도 그런 부분을 반영하고 있는데, 그러나 이제 앞으로는 없죠. 로마 제국이나 그 이전 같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신분제 사회, 그리고 그 신분제는 짐승의 표가 아, 그 관리가 그 사람들을 인적 관리를 하는 거죠. 짐승의 표로. 그렇게 되는 것이에요. 그 우리가 여기서 이 마지막 때가 되어가면 갈수록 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크리스찬들이 세상에서 큰 명예를 얻거나 부를 누리거나 어, 사업적으로 대단한 성공을 하거나 하기는 좀 상당히 어려워지죠. 어려워지다가 마침내는 안 되겠죠. 있던 것도 다 나중에는 다 날아가겠죠. 만약 그레이트 리셋이라는 것이 휴거 이전에 일어난다면 우리는 가진 걸 다 털리겠죠. 휴거 이후에 일어난다면 뭐 그건 우리하고는 어, 일단 다른 얘기지만은, 우리한테서는 넘어가는 얘기지만은, 어쨌든 우리가 가진 부는 다 날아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디지털 숫자에 불과하기 때문에요. 어, 숫자는, 예, 숫자는 바꿔버리면 됩니다. 그리고 그 키는 유대인들이 쥐고 있고요. 당연히 유대인들과 뱅커들이 우리의 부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너무 좌절할 필요는 없는 게 그래도 우리한테는 하늘의 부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만약 여러분이 그걸 가질 수 있다면은 그건 대단한 겁니다. 왜냐면 그건 예수님이 말씀하셨다시피 거기에는 도둑질한 자도 없고 녹이 슬지도 않고 없다고 했으니까요. 우리는 그것만 바라보면 되는 거죠.